수간호사 하면 좋나요? 아, 좋죠. <laughs>
어디가 좋나요?
근데 제가 감히 수 선생님의 그 영역을 제가 경험하지 못해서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 눈에는 지금 좋아 보이는 것보다는 사실 안 좋은 것들이 더 많아 보여요.
어떤 게 안 좋나요?
퇴근이 늦어지는 것 같아요. 업무를 해결해 나가는 역량에 따라서 다른 건지 아니면 정말 일이 많아서 그런 건지, 나 못할 것 같거든. 왜냐면은 진짜 오래 있으실 때는 오후 6시까지 해요. 아침 6시에 출근해서 오후 6시까지 12시간 근무를 하시더라고. 12시간 근무를 하는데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엄마잖아. 집에 또 강아지를 키우셔요. 그럼 강아지 또 산책을 해야 돼. 그러다가 최소 아침 6시에 일어나려면 그래도 밤 11시에는 자야 되잖아요. 그럼 자기 시간이 없을 것 같단 말이에요. 자기 시간이 그래봤자 뭐 한 2시간 있을라나? 저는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 근무지에 무슨 일 생기면은
전화, 항시 휴대폰은 열고 살아야 되고, 저 같으면 그 스트레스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 수 선생님 아무리 돈을 솔직히 얼마 받는지 몰라요. 월급이 얼마나 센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줄 것 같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어떤 하는 일에 비해서 수익이 엄청나게 만족시켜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선생님 아직 먼 얘기지만 그렇게 막 되고 싶지는 않더라고.
관찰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와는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예.
하지만 우리가 느낀 점을 이렇게 좀 풀어나가 보자면은 구독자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셨거든요.
오.
콘텐츠화 해도 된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또 주셔가지고 이제 수간호사와 이제 뭐 어떤 뭐 간호계 문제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좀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음. 오. 어, 어.
수간호사 선생님들이 조금 발벗고 나서면 좀 안 되겠냐 이제 그런 의견을 주셨는데 제가 그건 좀 어려울 것 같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한번 풀어나가 볼까 하는데, 와이제님은 지금 수간호사를 하고 싶지 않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이전에 나는 수간호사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진지한 고민을 좀 해본 적 있나요?
음. 네. 진지한 고민. 저는 수간호사보다 간호부장, 간호국장이 되고 싶은 생각을 요즘 들어 좀 많이 들어요.
수간호사 위에 그 직위잖아요.
간호사의 통틀어 이제 가장 우두머리, 김두한, 우미관의 김두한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죠.
대빵, 대빵. 오케이, thank you. 그에 걸맞은 책임감과 업무가 더 많을 것 같은데 왜 수간호사가 아니고 이제 그 최고가 되고 싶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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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시스템적인 문제를 어떻게 좀 뜯어 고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이 병원에서 이게 간호사가 차지하는 비중이라든지 충분히 강하게 어떤 주장을 해도 되는 집단인 것 같은데, 다른 병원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쑥으로 듣는다고 해야 될까? 약간 크게 힘을 못 내는, 마치 우리의 협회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아니, 무슨 협회인지 일단 얘기 안 했지만 협회가 여러 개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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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무슨 협회인지 구체적으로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협회 그런 얘기.
예, 예. 예.
<laughs>
오. 그래도 뭔가 이렇게 딱 내면 부서원들이 수긍이 갈 만한 어떤 그런 거를 딱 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것은 옳은 일이 아닌데 계속 그걸 밀고 나간다던가 이걸 유지한다던가 옳은 일을 내뱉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안 되겠다, 내가 정계에 나가야 되겠다 라는 생각은 몇 번 들긴 했어요. 근데 그 자리가 분명히 어려운 쉬운 자리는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막상 덜컥 저에게 만약에 그 자리가 온다면 아, 저는 좀 고사할 것 같기는 해요. 한 번씩 욱하는 거지, 그냥 되고 싶다라는 게. 예.
그 옳다라는 것이 간호사라는 직업에 봤을 때 이제 옳고 그름의 기준이지, 이제 그 하는 게 경영자 입장에서는 그게 옳은 걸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면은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그게 옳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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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이 경영자 마인드는 어찌되든 수익이거든요. 수익인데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간호사들도 그 경영자에 의해서 월급을 받는 거기 때문에 경영자한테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우리도 돈 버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약간 좀 부당한 그런 느낌 있잖아. 근데 이거를 이 병원의 이제 전체적인 수익에 어떤 반한다라고 했을 때, 아, 이거 좀 수긍해야 되는 건가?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니, 간호사 부족하다면서 왜 간호사 수 늘리지 않아요? 이런 건데 병원 수익을 생각하면 사실 인건비 싸움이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아, 저기 경영자와 그다음 우리 부서원들을 이제 중간 조율을 하는 곳이 그 관리자일 텐데 좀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가고 싶은 생각에 좀 간호국장 이런 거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죠. 어렵다, 근데 그거 하는 거.
<laughs> 맞아요. 저도 대학생 때랑 신규 간호사 때 수간호사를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초등학생 때 보면은 꿈이 뭐야 하면은 의사요, 판검사요, 대통령이요, 세계정복 이런 걸 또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요새는 유튜버라 하던데.
<laughs> 시대가 많이 지났군요. 저희 때만 해도 의사, 판검사 이런 거였는데 수간호사에 대한 이런 본격적인 얘기를 조금 하긴 했지만 조금 더 들어가기 전에 할 얘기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와이젭님 병원에는 노조 있나요? 노조?
노조 있죠.
노조가 노동조합 얘기하는 거죠.
네.
노조 역할이 또 있잖아요.
네.
노조 역할이 노동자 입장을 대변해가지고 이제 사측, 이제 병원과의 어떤 조율을 한다, 노사협정 이런 단어도 있잖아요.
네.
그렇지만 매스컴에 나오는 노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귀족노조 이러면서 강성노조 하면서 좀 좋은 시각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영상에서 얘기할 거는 진짜 사전적인 의미에서 제 역할을 하는 노조라는 그런 가정을 하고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으로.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병원의 입장에서는 제가 여러 선생님들한테 들은 건데 병원의 입장에서는 이제 간호사가 노조에 가입하는 거를 환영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와이젭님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못 들고 있잖아요. <laughs>
들면은 이제 바로 보고가 들어가고 웬만하면 들지 마라, 이제 그런 압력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대형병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혹시
그렇죠. 인건비죠. 뭐 인건비. 노조에서 지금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뭐겠어요? 결국 뭐 휴식 시간, 뭐 이런 근무 시간, 근무 환경 이런 것도 있겠지만 복지, 그 다음에 월급에 대해서 제일 싸우는 곳이 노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근로자의 권리랑 복지 이런 측면,
예. 그렇죠. 예. 그런 쪽이기 때문에 그건 꼭 병원의 어떤 수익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수간호사, 국장, 부장 이런 사람들은 경영자와의 어떤 이런 관계 때문에 분명 어떤 압박을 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한 집단에 간호부라고 칠게요. 간호부가 이렇게 있으면은 간호부에서 한 50% 갑자기 노조를 들어버렸어. 그러면 이제 간호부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벌벌 떨겠죠. 왜냐면은 위에서 경영자 쪽에서 뭐라 할 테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병원 내부에서의 뭐 수간호사의 위치라기보다는 이제 수간호사의 그런 자리, 그냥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수간호사는 일단 간호사를 대표하는 그런 위치고 우리의 의견을 대변해가지고 상부와 의견을 조율하는 이제 그런 이미지가 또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런 중재자, 대표자 역할을 하는데 이미지가 다르게 이제 노조의 가입을 원치 않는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를 제가 좀 고민해봤는데, 이 중에서는 진짜 간호사를 위해서 노조 가입을 독려하고 간호사의 좀 권리를 좀 중요시하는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이론적으로 구조적으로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없다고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 질문 하나 드릴 건데, 이제 이거는 이제 편가르기나 아니면 뭐 갈라치기를 하고자 아닌 이제 좀 이야기를 진행하고자 하는 그런 거라서 그런 부분을 좀 빼고 좀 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와이젭님이 지금까지 좀 여기저기서 들은 정보에 의하면은 수간호사는 병원의 편인 것 같나요? 간호사의 편인 것 같나요?
와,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
A few moments later.
우리 수 선생님은 확실히 간호사 편인 것 같아요, 보면은. 하지만 이때까지 좀 오래 해먹는 사람들을 보면 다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거.
그 자리가 이렇게 쉽게 유지된 자리가 아니다.
예.
다 이유가 있다.
그렇죠. 그 장기 집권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왜냐면은 관리자가 마음에 안 들면은 잘라내면 되거든.
은행 것만 보더라도 이제 명예퇴직 엄청 막 시키고 하잖아요.
예.
뉴스에 보면은.
예. 좌천시켜버린다는 거야. 근데 좌천을 당하지 않고 <laughs> 계속 있다? 이거는 의심을 해봐야 돼요.
맞아요. 그 대체 불가능한 NFT가 아니란 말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길러내고 양성할 수 있는 자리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근데 소수의 몇 명이 엄청 오랫동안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예. 그 과연 존경받는 그 사람이 정말 존경받는 사람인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와이젭님이 이렇게 들었던 얘기 중에서 진짜 간호사의 편에 있으신 분도 계셨죠?
예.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저는.
상당히 행운하시군요.
아, 그럼요. 떠나지 마세요. 나도 안 떠날게.
나 우리 선생님 진짜 좋아해요. 네, 우리 선생님 고무장갑도 저 유튜브 구독 시켰다니까. 나 나온다 하니까 그 구독자 했어요.
<laughs> 과연 이번 영상에 어떤 댓글, 어떤 반응을 보실지. <laughs>
사실 제 영상도 잘 안 보십니다. 아, 그럼요.
바쁘시잖아요.
유튜브 볼 시간이 어딨어.
맞아요. 출퇴근하기 바쁘지, 가정 챙기기 바쁘지.
그럼. 네.
간호사도 병원에 고용된 근로자잖아요.
네.
간호사의 근로 환경을 개선하게 주기 위해서 간호부, 이제 수간호사 이상의 관리자급이 액션을 취해주기 원하지만은 현실은 이제 그거와 좀 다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는 간호사의 입장을 좀 대변해주는 것 같긴 해요.
네.
하지만 이제 그 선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는 해주고 이 정도 이상 넘어가면은 이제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는 이제 그런 게 좀 있다 생각하는데, 수간호사도 간호과장도 간호부장도 결국에는 병원에 고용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병원에서 월급을 받는 사람이고 일단 근로자란 말이에요. 병원에 밉보이는 행위를 해도 철밥통처럼 그렇게 막 흠집이 나지 않는 <laughs> 그 자리가 유지되는 그런 위치가 아니에요.
철밥통. 예. 아, 그럼요. 예.
자기가 뭐 어떻게 뭐 레지스탕스처럼 어떤 뭐 반기를 들어도 에?
예. 레지스탕스. 야, 고급 단어 많이 나오는데 철밥통 레지스탕스.
그런 걸 막 해도 이렇게 막 유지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네.
근로자이기 때문에 징계를 먹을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스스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뭐 명예퇴직, 뭐 권고사직 이런 거. 이런 걸 만약에 나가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자기 밥줄이 끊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디 뭐 다른 데 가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지만 일단은 자기가 그 쌓아놓은 그거를 다 잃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정도 있을 것이고 이제 부양해야 할 가족도 있을 것이고 부모님도 계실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상당히 골치가 아파요. 현실적 문제가 상당히 많아진단 말이죠. 지금도 이제 현실적 문제가 많은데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감당하기 힘든 수준까지 돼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수간호사였던 병원을 그만두고 다른 비슷한 급에 있는 병원에 수간호사로 간 거를 보거나 들은 적 있나요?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없었던 것 같은데, 요양병원 이런 데는 그래도 스카웃을 해간다는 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같은 급에서는 이제 종합병원, 종합병원 이렇게 사이에서 스카웃을 해가거나 그런 행태를 보거나 들은 적은 아직까지 없다는 거죠.
없어요. 병원장은 좀 다르더라고요. 병원장은 스카우트 해오는 경우가 많더라고. 간호사들끼리는 그런 걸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병원 시스템은 나이가 들고 수간호사 될수록 어딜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 여길 나가면은 커리어를 일어나기 힘든 그런 상태라 생각하거든요.
네네, 맞아요. 예.
모두가 간호라는 걸 하고 있지만은 병원마다 자기들만의 고유의 업무 매뉴얼이 따로 있고 공통적으로 쓰이는 어떤 통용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전산만 보더라도 EMR이 병원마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무리 업무 능력이 좋다고 한들 스카웃에서 아무 연고도 없는 이제 수간호사를 이렇게 자리에 앉히는 것보다 차라리 진료부 의사나 아니면 다른 뭐 원무과나 뭐 다른 사무직 그리고 뭐 관리자 경영진들과의 어느 정도 relationship이 형성된 그런 차지를 수간호사로 올리는 게 더 나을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보통은 우리가 장기 근속한 원래부터 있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을 조금 더 챙겨주는 이유가 또 있잖아요. 뭐 어떤 여러 긍정적인 부분에서.
네네.
저는 다른 시각에서 비슷한 급의 병원에서 수간호사 이상의 관리자를 스카우트해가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은 저는 이런 경우일 것 같아요.